Wait.
그냥 우린 대장형이 있다. 들어온다.
Roger.
더 있니?
다 잡았어.
Outstanding. Roger.
스나 있다. 내가 이겼다. 기선제압 내가 했다.
On my way.
저기 좋아가지고, 씨.
Good job. Outstanding.
왜 초형 하지마, 우리 초형.
Changing magazines.
<laughs>
아이씨.
Charge.
Good job.
어, 뭐야?
와, 와, 이게
Excellent.
내 폭탄이 씨.
뭐, 와. <laughs> 개 잘한다.
랭킹인데 족밥이지.
나이스.
원냥이가 더 잘하지?
한 대도 못 맞췄다, 쟤.
음.
Good job. Go, go, go.
좋았다, 좋았어.
Outstanding.
아이씨.
새끼 왜 도망가노?
오씨.
아이고.
끄끄끄끄.
Charge. Reload.
On my way.
Grenade!
우와, 우와. 거기 무서워.
Fire in the hole! Changing magazine.
아, 씨. 나 저런 애 죽다니.
개빤스런 씨바.
<laughs> 용기 잠 탔다. 용기, 용기.
지구 끝까지 빤스런이다.
Roger.
어어어.
용기 랭킹이랑 싸운다.
여기다, 새끼야. 아!
아, 용기 이길 수 있었는데.
총알이 없는 총이라서.
그대로 죽었어, 너.
Apologies.
그냥 한번 써봤다.
잘한 것 같지 않다, 랭킹 1등.
응, 잘할 땐 잘하더라. 내가 봤을 때는.
Good job.
왼쪽 소리 났다. <laughs> 응답이 없다.
<laughs>
<laughs>
5대1인데. <laughs>
어.
아, 칼륨. 아, 응해준다.
Come out, you cowards!
요, 사무라이.
Hey, you cowards! Show yourselves! Come out! Show yourselves, you rascals!
아, 노매너, 노매너.
<laughs>
Go, go, go.
<laughs>
아이씨, 근데 자꾸 기둥방 아무도 안 오냐. <laughs> 존나 외롭네.
기둥방 가줄까?
막 혼자 이겨봐라.
그게 누구인데?
섹션.
아, 쟤, 와, 잘 쏘노?
둘 있다. 셋 있다, 기둥방.
와, 내 머리. 기둥 한번 가볼까?
총 바꿔야겠다.
Reload!
어.
나 전진 간다. 가지 말까?
글쎄. 일단 튀어나온 애들이 없어서.
그럼 기다려.
와, 뭐고 얘네. 와.
어?
Outstanding.
아!
이거 어디까지 뛰어가노?
셋 있다. 둘이서 막 다 쓰고 다니구만. 이야.
다 쓸었다.
<laughs>
와, 이들 다 달려왔음. 내가 자리 잡기엔 너무 늦다, 저러면.
또 왔나?
일단 하나만.
이게 안 오네.
더 온다.
이게 안 온다.
소강 상태네.
하지만 이거 다 먹네.
아, 잠깐만, 날라다.
이게 안 와.
저기 온다. 하나 넘어갔다.
이것도 이게 안 오네. 올 1이구만.
전진해보소. 전진, 전진, 전진.
여기라고!
lammergeier 잡으러 간다. 야, 또 1이야?
와, 미친 거네. 이제 뭐 하나 기술 배웠다.
이제 저걸 안 오네. 왔다. 이도 왔다, 이도 왔다, 이도 왔다, 이도 왔다, 이도 왔다.
이게
설마.
와.
아,
아.
이야, 전진보소.
아, 내 머리. 나이스. <laughs>
비밀
바로 찬성.
싸운다, 싸우지마. 1이다.
와, 씨. 아, 폭 잘 먹었다, 씨.
아이, 맛있다.
이거를 이렇게 이길 수 있나, 그러면?
이길 수 있을 확률이 높아졌다. 한 판 더 해야 된다. 지금 오버돼서 안 해야 돼.
나이스.
아, 딱 막 1호 막 다 쓸고 댕겼지네.
1도 없어 보이는데?
아!
어디 갔냐? 어, 씨. 아!